떼거리가 없다고 봐야 되나, 그 정도로 힘들었다고 보면 될 거야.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잘 맞아. 그 인간으로 인해 갖고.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에는요, 우리 닭띠생들 사업 운세 좀 한번 풀어드릴까 하고. 특히 이분들은 맞는 사업을 지금 직장생활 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 그냥 또 사업으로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본인하고 잘 맞는 사업을 찾으셔야 돼. 그냥 내가 사업을 하고 싶다 해서 막 이것저것 막 찾으시면 안 돼. 나하고 어떤 게 괜찮은가 하고 그거를 준비성을 잘 하셔갖고 사업을 하셔야지, 그냥 이것저것 그냥 하고 싶다 해서 하시면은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호프집 잘 하시다가, 근데 이분들은 또 욕심도 많으셔. 그래서 이제 냉중에 더 꼭 이 호프집 하시다가 꼭 이걸로만 꼭 뭐 늘릴 수도 있고 이렇게 사업을 번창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하면 되니까 용기 내시고 그렇게 하셔서 가시면 좋겠어요. 뭐를 막 하고 싶어 해. 이거 막 하고 싶은 욕망이 아마 작년, 재작년, 작년 올로 더 막 아주 더 하고 싶어 갖고 막 뭐라 그럴까, 몸서리를 막 친다고 해야 되나? 근데 사업 운이 열리지는 않았어. 근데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야. 운이 탁 열린 거는 아니야. 보면은 삼재팔난도 들어와 있고 또 재물 운도 그다지 좋지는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들었다 해요. 그러나 지금서부터 이제 사업을 이제 서서히 준비하시고, 이제 올해는 안 좋아도 내년에는 그래도 서서히 풀리니까 운이 좋아지니까 올부터는 그저 그냥 올 10월, 9월 조그맣게 하시려고 하면 안 돼. 좀 크게 번창을 하시려고 해야 돼. 그래서 지금부터 서서히 사업 문을 열어놓으시고 하시면은 내년부터는 문서운도 있고 이게 사람 기인이 우연히 자기한테 들어와. 사업하시는 분들이 어쨌든 직원들이 잘 들어와야 하잖아. 그래야 직원들이 그 직원이 운때가 좋은 기운이 이제 이 사장하고 잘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해야지. 그 인간으로 인해 갖고 재물이 잘 된다는 얘기지. 사업이 자꾸 번창을 한다는 얘기지.
꽃집 하시는 분들, 묘목 같은 거 꽃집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올해 진짜 작년하고 올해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진짜 어떻게 보면 떼거리가 없다고 봐야 되나, 그 정도로 힘들었다고 보면 될 거야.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뭐 행사가 있었나, 꽃이 뭐 나가기를 해나, 우리 지금 묶여 있었잖아. 솔직히 막 방 안에 갇혀 있기만 했잖아. 나가지를 못했으니까. 뭐 애기들 졸업도 해야 되고 뭐 행사도 해야 되고 해야 이 꽃이 막 다 나가야 되는데 그렇질 못했잖아. 그 예식장에 꽃도 많이 나갈 텐데 그 특히 예식을 못하고 올해 솔직히 결혼하고 싶은 사람들도 많이 결혼을 못했을 거예요. 또 내년부터는 또 사람들을 좀 이렇게 행사 같은 거 많이 모일 수 있게끔 해. 그래도 정부에서 풀어놓으니까 이 꽃집은 아마 그렇게 되면은 행사도 많지, 웨딩도 많지, 결혼식도 많지, 행사도 많지. 그러다 보면은 우리나라는 좋은 일에는 항상 꽃이 따라다니잖아. 그러니까 아마 꽃집 하시는 분들 내년에 아마 대박 나실 거야. 그러니까 올만 잘 넘기셔. 한의사들, 자기 관리, 본인이 몸이 안 좋으시면은 남 관리를 못 해주시잖아. 그러니까 특히 당신 관리 잘 하시고, 특히 술 조심, 담배 그런 거는 절대 안 돼. <laughs> 내년쯤 가다 보면은 더 병원을, 한약방을 더 크게 확장을 시킬 수도 있겠어. 그러다 보려면은 본인 관리가 되게 중요하시잖아. 또 문서운도 있으셔. 또 재물운도 있으시고. 지금까지 닭띠 분들 운세, 사업 운세 말씀해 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